오늘 거리에서 만난 그 리딩 두 번째 혜정씨 사주를 풀어드릴 건데요. 사주를 한번 살펴볼게요. 사주 일간은 을목일주예요. 여리여리한 꽃잎, 새싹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일주는 을축일주고 재관인을 다 갖추고 있는 일주예요. 격국은 록겁 용살격으로 잡았는데 그 이유는 요 천간에 정관, 편관, 편관, 관이 세 개나 투출해가지고 엄청 무거워요. 그리고 요 신금도 축토의 이 지장간 안에 통근을 한 상황이고, 경금도 이 사화에 통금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기세가, 이 관살의 기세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일단 사주 특징은 관살 혼잡이에요. 관살 혼잡이고, 여기서 중요한 게 격국 용신을 왜 록겁 용살격으로 잡았냐면, 일단 록겁 용살격에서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는데, 존관 제살을 하는 방향하고 합살 유관을 하는 방향이 있는데, 존관 제살은 일단 요 빨간색 요 상관하고 식신으로 식상 제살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관을 화기로 눌러버리는 거예요. 말 그대로 이걸 녹여버리는 이제 그런 이치로 보는 건데, 일단은 합살 유관을 왜 못했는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합살 유관을 못한 이유는 요 지금 계사대운에 편인과 상관이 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을사년, 그 다음에 이제 병오년이 올 때 요 식신하고 병화, 이 화기가 매우 강할 때 요 상관하고 식신이 들어오면은 합살 유관이 돼야 되지만 못하는 이유, 그 이유는 일단 이 병화는 그 병신 합을 해서 수로 합거 기반을 시키기 때문에 이 칠살은 묶여가지고 기능을 하지 못해요. 그래서 이 경금, 정관만 하나 남을 때는 격이 합살 유관으로 매우 깨끗하게 변해요. 그래서 좋은 격으로 변하는데, 이 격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병화에서 와서 이거를 신금을 칠살을 묶는다고 해도 요 시간에 칠살이 떠 있고 이 축토에 그 다음에 사화에 이 통구를 하는 매우 강한 금이기 때문에 합살 유관을 할 수가 없고, 그 다음에 요 상관이 있기 때문에 그 합살 유관보다는 존간 제사를 해서 이 식상을 이용해서 이 관을 제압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그게 맞아요. 그래서 일단은 격국을 록겁 용살격으로 잡았고, 그 다음에 희신 같은 경우에는 그 기세를 내가 주도적으로 나갈 수 있게 보충해주는 요 인목, 이 월겁, 록겁이라는 요 글자가 그 나의 통근 뿌리예요. 그 강력한 글자이지만 요 워낙에 관살이 많기 때문에 내가 요거를 제압할 수가 없고 격국을 제대로 다스릴 수가 없어진 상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요 희신은 비견겁재로 잡았고, 보조 인수를 계수로 잡았는데 이 축중 계수는 미약해요. 미약하고 수생목해서 내 힘을 보완해 줄 수 있지만 이 원국 자체에 너무 미약하기 때문에 이 내면 안에 있는 계수를 부분적으로 치용해서 보충해주는 방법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지로는 형충파의 유무를 본다면 요 년과 월에 인사, 반영이 걸려 있고, 사축, 사유축은 금인데 요 사축은 금국이 강하진 않지만 어쨌거나 이 사유 축까지 만나게 되면 금이 기세가 완전히 천간하고 지지가 금기세로 변해서 이 상당히 관살이 세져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지 형충파에서 인사형과 사축 그 금의 기세가 있다. 용신은 병화하고 식상으로 잡았고, 희신은 나를 기운을 보충해주는 갑목 을목으로 잡았고, 보조는 요 축토 내면 안에 있는 계수로 잡았고, 지금 이 기피해야 되는 대상은 요 천간에 떠있는 신금, 경금, 관살이에요. 남자도 되고 내 스스로를 좀 옥죄일 수 있는 그런 성분인 거예요. 사주 귀신은 금과 토, 재가 눈에는 요 토가 편재인데 이 재가 눈에는 재생살이라 그래서 토생금을 하게 되면 이 안 좋은 귀신운을 더 살릴 수가 있어요. 재생살 흐름으로 흐르게 되면은 요 일간 나 자신을 위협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서 경금, 뭐 신금, 이 칠살은 남자 문제에 있어서는 남자 문제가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상관이 요 목욕지에 달려 있어요. 상관이 도와 목욕지, 년하고 시에.
사주의 표현력을 담당하고, 그 다음에 만약에 년지 요 시지하고 년지가 이 사화가 이제 없었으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요 지지에 어떤 글자가 오느냐에 따라서는 이제 완전히 살로 바뀌면 살인상생으로 가거나 재생살이 되거나 이렇게 되면 뭐 파격이나 이제 그렇게 종격이 되는 건데, 요 사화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종격이나 합살유관 그렇게 보지 않고 이제 그 존관 제살로 해서 제압하는 방향으로 격국을 잡은 거예요. 식상이 없으면 인수에 의존하는 사주이나 이 사주는 사화로 인해서 제살구조를 취함. 지금 제가 방금 설명드린 거. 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행 수기가 이 축중 계수의 편인이 숨어 있어요. 그래서 이 사주 이 8글자를 보게 되면 요 녹색 글자, 나의 글자가 목생화, 식상, 나의 그 식상, 언변이나 행동, 발현을 하는 거예요. 목생화, 화생토, 토생, 금까지 되지만 수기가 없어서 수로 유통이 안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오행으로만 봐서 이 사주에 수기가 없기 때문에 이 사주는 수를 용신으로 잡아야 된다. 그리고 궁통법감에서 얘기하는 조후 계절 용신을 볼 때 이 사주는 이 병화하고 계수를 써야 된다. 그렇게 보면은 오류가 생길 수가 있어요. 일단은 격국 기세를 먼저 봐야 되고 그 오행의 흐름은 부분적으로 봐야 돼요. 오행의 흐름이 약하기 때문에 그 오행의 흐름으로 갈 수는 없고 격국의 기세를 잡을 수 있는 존관 제살로 잡은 거예요. 그래서 대운 분석, 세운 분석을 해드리자면 요 21살 때부터 31살 때까지 계사대운이 들어와 있어요. 천간에 편인이 투출돼 있어서 이 축토에 요 지장간 안에 뿌리를 내릴 수가 있고, 요 사화도 이 원국에 존재하는데 같이 들어와요. 그래서 부분적으로 인수를 취용하면서 상관하고 편인을 같이 쓰는 그렇게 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고, 일단 2025년 올해 을사년 사화 상관하고 비견, 겁재가 나를 도와주는 성분이기 때문에 좋은 운에 속해요. 좋은 운에 속하고, 그리고 2026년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 병화가 연간으로 들어오게 되면 병신 합으로 해서 수로 바뀌면 요 신금 7살이 역할을 못해요. 기반이 돼서 묶여요. 그리고 요 오화 식신은 제사를 시킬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신금은 녹아요. 격이 청하게 돼야 되는 게 맞지만 요 시간에 요 신금이 이 축토에 이 사화에 뿌리를 두는 상황이어서 합살유관이 불가한 상황이에요. 하지만 운 자체는 좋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다스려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.
그 다음에 2027년도에 요때도 식신이에요. 미토에 뿌리를 둔 식신이기 때문에 이 화기가 강한 년이에요. 요 운도 식신으로 식상으로 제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2025, 26, 27년 다 좋은 해에 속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안 좋은 운이 이제 세게 들어오는데요. 요 2028년부터 2036년까지는 금국 기세가 강해지기 때문에 주의하는 시기예요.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. 2028년도에는 요 지금 연월에 인사형이 걸려 있어요. 근데 운에서 인사신 이 관이, 정관이 한 번 더 들어오게 되면, 남자가 한 번 더 들어오게 되면 인사신 삼형이 걸려요. 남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, 재생살, 요 정재가 이 토생금을 해서 재생살 해서 일간을 더 위협할 수도 있는 해이고요. 2029년도에는 기유년에도 편재, 재생살, 요 아래쪽에도 요 관이, 편관이 들어오기 때문에 편재, 편관이 세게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유금은 사유, 금국으로 바뀌고, 그 다음에 인사형을 해서 합하고 형이 있으면 풀릴 수도 있지만 다시 요 유금이 사, 유, 축, 금국, 사유, 축, 요 일지, 시지, 요 운이 금국, 그 다음 연지도 금으로 다 묶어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재생살 위험이 되게 강해지는 해예요. 재생살이 강해지는 거는 요 2029년도가 제일 강한 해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경술년, 마지막 경술년에 2030년에 요 정관, 천간의 정관과 그 다음에 이 지지의 술토, 뿌리를 내리고 재생관으로 해서 또 재생살로 또 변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일간을 계속 지금 2028년서부터 30년까지 일간을 부담스럽게 좀 위태롭게 만들 수 있는 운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요 해에는 조금 더 주의를 해야 되는 시점이고, 그리고 31살 때부터 41살 때, 그러니까 요 지금 21살 때서부터 31살까지 요 딱 경술년 넘어가면 요 31살 때 갑오년이 들어오게 되면 요 식신하고 요 겁재, 일간의 기세를 강하게 이제 보충해주기 때문에 격국을 운용할 수 있는 적극적인 운이에요. 식신 제살도 가능하고 나의 요 겁재가 요 인목에 뿌리를 든, 그래서 전반적으로 요 그 기세를 감당할 수가 있는 운이기 때문에 31살 때부터 41살 때까지가 용신 대운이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사주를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사회복지사를 이제 하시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게 요 사주랑 맞는지 이제 제가 그 직업은 한번 봐드릴게요.